여러분, 혹시 요즘 밤에 자다가 자꾸만 깨시나요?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멍하고 어제 뭐 했는지 기억이 가물가물하신가요? 저는 30년 넘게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을 만나온 의사입니다. 그런데 요즘 들어 정말 마음이 무거워요. 왜냐면 많은 분들이 매일 밤 반복하는 수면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뇌를 조금씩 망가뜨리고 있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 오늘 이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뇌 건강을 그냥 지켜만 보는 셈이 되기 때문에 용기를 내서 말씀드립니다. 지난주에 우리 동네 경로당에서 만난 이순자 할머니 기억나세요? 75세이신 그분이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요즘 자꾸 깜빡깜빡해요. 아침에 약 먹었는지도 모르겠고 며느리 얼굴 보면 이름이 입에서 맴돌기만 하고 안 나와요. 이거 치매 오는 거 아닌가 싶어서 무서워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할머니, 밤에 몇 시에 주무세요? 글쎄요, TV 보다 보면 자정 넘어서 자는 것 같아요. 근데 새벽 3시, 4시면 또 깨더라고요. 바로 이겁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잠이 줄어드는 게 당연하다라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그냥 넘어가시죠. 하지만 이건 단순히 잠이 부족한 게 아니라 뇌가 제대로 회복할 시간을 못 갖는다는 신호예요. 밤 11시 이후에 주무시는 분들, 혹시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무겁고 말이 잘 안 나오거나 기억이 뭔가 어색하게 느껴지신 적 있으신가요? 실제로 제 진료실을 찾아오신 한 70대 어르신은 밤마다 서너 번씩 깨셨대요. 그런데 잠드는 시간만 바꿨을 뿐인데 밤에 한 번도 안 깨고 주무셨다고 하셨어요. 이게 무슨 마법 같은 이야기냐고요? 아니에요. 우리 뇌에는 정해진 시간표가 있거든요. 자, 제가 30년 동안 환자분들을 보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60대 이상 되시면 수면 패턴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젊었을 때처럼 자려고 하면 안 돼요. 우리 몸이 변했으니까요. 깊은 잠, 그러니까 렘수면이라고 하죠. 이 시간이 점점 짧아져요. 그래서 자는 것 같은데 안 잔 것 같고 피곤한 거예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이거예요. 우리 뇌 속에는 글림프계라는 청소 시스템이 있어요. 이게 밤에 우리가 잘 때 작동하면서 뇌 속 노폐물을 쓸어내거든요. 특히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물질이 있는데 이게 쌓이면 치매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청소 시스템이 가장 활발하게 작동하는 시간이 언제냐면 밤 10시부터 새벽 2시 사이예요. 여러분, 이 시간에 주무시고 계신가요? 아니면 TV 보고 계신가요? 자정 넘어서 주무시는 분들 뇌 청소 시간을 절반이나 놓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잠은 자는데 뇌는 회복이 안 되는 거죠. 단순히 수면 시간이 짧아서가 아니라 수면 구조 자체가 바뀌는 시기라는 겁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나이 들면 새벽형 인간이 된다고요. 맞아요. 우리 몸의 생체 시계가 앞당겨지거든요. 그래서 저녁 8시만 돼도 졸리고 새벽 5시면 눈이 떠지는 거예요. 이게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걸 받아들이지 못하고 억지로 젊었을 때처럼 늦게까지 깨어 계시려고 하세요. 그러면 안 돼요. 제가 만난 김영희 할머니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저는 초저녁에 잠이 많이 와서 10시를 못 넘기고 자요. 그런데 한두 시간 깊게 자고 나면 새벽에 3번 이상 깨요. 이게 문제인가요? 아니에요, 할머니. 오히려 10시 전에 주무시는 게 좋은 거예요. 문제는 중간에 자꾸 깨시는 거죠. 왜 중간에 깨실까요? 여러 이유가 있어요. 첫째, 방광이 약해져서 화장실 가고 싶어서 깨는 경우. 둘째, 수면 무호흡증이 있어서 숨이 막혀서 깨는 경우. 셋째, 스트레스나 불안 때문에 얕은 잠만 자는 경우. 넷째, 저녁에 커피나 술을 드셔서 수면이 방해받는 경우. 제 진료실에 오신 70대 남자 환자분이 계셨어요. 평균 자정부터 새벽 2시 사이에 주무시고 아침 7시쯤 일어나신대요. 밤 10시 이후에도 커피 드시고 저녁은 평균 9시 넘어서 드신다고 하셨어요. 오랜 습관이라고요. 어제는 새벽 3시 반에 주무시고 6시쯤 깨셨는데 입이 바짝 마르고 눈이 뻑뻑하셨대요. 예전엔 밤새도 금방 회복됐는데 이제는 하루만 늦게 자도 다음날 피곤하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예요. 이제 더 이상 이렇게 살면 안 돼. 몸을 좀 돌봐줘. 이런 신호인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환자분들께 늘 이렇게 말씀드려요. 밤 9시부터 11시 사이에 잠드세요. 이 시간이 우리 뇌의 골든타임이에요. 이 시간에 잠들면 뇌 청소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해서 치매 유발 물질을 깨끗하게 치워줍니다. 선생님, 그게 말처럼 쉬운가요? 저는 평생 11시 이후나 12시 지나서 자는 게 습관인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알아요. 쉽지 않다는 거. 그래서 제가 실전 팁을 드릴게요. 첫째, 저녁 7시 이후에는 음식 드시지 마세요. 특히 기름진 음식이나 매운 음식은 절대 안 돼요. 소화하느라 뇌가 쉬지 못해요. 제가 만난 78세 송할머니는 5시 이후에 아예 안 드신대요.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먹기 싫어서라고요. 그분은 지금도 병원 한번 안 가시고 약도 모르고 사세요. 기억력도 좋으시고 손글씨도 많이 쓰신대요. 둘째, 저녁 8시부터는 스마트폰, TV, 컴퓨터를 끄세요. 블루라이트가 우리 뇌를 깨우거든요. 멜라토닌이라고 수면 호르몬이 있는데 이게 빛 때문에 분비가 막혀요. 그러니까 저녁에는 조명도 좀 어둡게 하시고 스마트폰도 멀리 두세요. 셋째, 저녁 8시 30분쯤 따뜻한 물로 샤워하세요. 체온이 살짝 올라갔다가 내려가면서 잠이 솔솔 와요. 그리고 가벼운 스트레칭도 좋아요. 어깨 돌리고 목 좌우로 돌리고 다리 쭉 펴고 이렇게 몸을 이완시켜 주는 거예요.
넷째, 9시부터는 조용한 음악을 들으시거나 가벼운 책을 읽으세요. 요즘은 오디오북도 좋더라고요. 저도 요즘 잠들기 전에 옛날 동화 듣는데 참 좋아요. 다섯째, 9시 30분에는 침대에 누우세요. 그리고 눈을 감고 천천히 숨을 쉬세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세면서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거예요. 10번만 반복하면 몸이 스르르 풀려요. 여섯째, 밤에 깨더라도 초조해하지 마세요. 아, 또 깼네, 내일 피곤하겠네 이런 생각하면 더 잠이 안 와요. 그냥 조용히 다시 눈을 감으세요. 억지로 자려고 하지 말고요. 화장실 다녀오셔야 하면 다녀오시고 다시 조용히 누워 계세요. 그런데 여러분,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있어요. 바로 낮잠이에요. 선생님, 낮잠은 어떤가요? 저는 새벽 6시쯤 깨면 낮에 졸려서 낮잠을 자거든요. 30분에서 1시간, 피곤할 땐 2시간까지 자는데 깨고 나면 정말 개운해요. 이건 괜찮은 건가요? 좋은 질문이에요. 낮잠은 양날의 칼이에요. 짧게 자면 약이 되고 길게 자면 독이 돼요. 제 경험상 60대 이상 분들은 낮잠을 20분에서 30분 정도만 주무시는 게 좋아요. 오후 1시에서 2시 사이가 베스트예요. 이 시간에 짧게 주무시면 오후 활력이 생기고 밤잠에도 방해가 안 돼요. 그런데 이 시간씩 주무시면 어떻게 될까요? 밤에 잠이 안 와요. 왜냐하면 낮에 이미 깊은 잠을 자버렸거든요. 그러면은 또 늦게 주무시게 되고 다음날 새벽에 일찍 깨고 또 낮잠 길게 자고 이게 악순환이 돼요. 그러니까 낮잠은 짧게 오후 2시 전에 끝내세요. 또 하나, 낮잠 자기 전에 커피 한 잔 드시는 분들 계신데요. 이게 의외로 나쁘지 않아요. 카페인이 작용하는데 20분 정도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커피 마시고 바로 20분 자고 일어나면 카페인 효과가 딱 시작돼서 개운하게 일어나실 수 있어요. 단 오후 3시 이후에는 절대 커피 드시면 안 돼요. 자, 그럼 이제 실천 방법을 정리해 볼까요? 제가 30년 동안 환자분들께 드린 조언 중에서 가장 효과가 좋았던 것들만 모았어요. 저녁 루틴을 만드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행동을 반복하면 우리 몸이 아, 이제 잘 시간이구나 하고 알아차려요. 7시에 저녁 먹고 8시에 TV 끄고 8시 30분에 샤워하고 9시에 침대에 들어가고 이렇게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침실 환경을 바꾸세요. 방을 어둡게 하고 온도는 18도에서 20도 정도로 시원하게 유지하세요. 베개도 중요해요. 한 환자분은 코어경 베개를 쓰신다고 하셨는데 베개가 수면과 노화에 관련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운동이랑 식이요법도 같이 하시니까 점점 나아지는 걸 느끼신대요. 햇빛을 쬐세요.
이거 진짜 중요해요. 제가 만난 환자분 중에 우울증이랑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던 분이 계셨어요. 예전에 열심히 일한답시고 3, 4시간만 자고 일하셨대요. 결과는 끔찍했다고 하셨어요. 몸이 완전히 망가지셨죠. 그런데 그분이 알게 된 게 햇빛의 중요성이었어요. 햇빛이 우리 생체 시계를 조절하거든요. 햇빛 속 자외선 B가 피부에서 비타민 D를 합성하는데 이게 기분 조절의 핵심이래요. 실제로 연구에서도 햇빛이 부족하면 우울증 위험이 30%나 높아진다고 해요. 그분은 매일 아침 햇빛 쬐면서 산책하셨대요. 비 오는 날엔 아침 빛보조 조명을 쓰셨고요. 10 룩스 정도 세기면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사용하시니까 정말 잠도 잘 자시고 우울증도 많이 나아지셨대요. 약도 서서히 줄이실 수 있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잠 충분히 주무시고 최소 7시간은 주무셔야 해요. 그리고 햇빛도 매일 쬐세요. 부족하면 아침 빛보조 조명 써보시고요. 우리 몸은 정말 솔직해서 관리 안 하면 바로 알려줘요. 건강이 최고 자산입니다. 규칙적으로 운동하세요. 격한 운동 말고요. 가벼운 산책이면 충분해요. 저녁 5시쯤 동네 한 바퀴 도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어요. 단 저녁 8시 이후에는 운동하지 마세요. 몸이 흥분해서 잠이 안 와요. 술, 담배는 끊으세요. 선생님, 소주 한 잔 하면 잠이 잘 오던데요? 처음엔 그래요. 그런데 술은 얕은 잠만 오게 해요. 깊은 잠은 못 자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는 것 같은데 안 잔 거예요. 담배도 마찬가지예요. 니코틴이 각성제거든요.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정말 잠이 안 오시면 병원에 가세요. 수면 클리닉도 있어요. 혹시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지, 하지 불안 증후군이 있는지 검사 받으세요. 이런 질환들은 치료하면 좋아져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긴 이야기를 드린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의 뇌를 지키고 싶어서예요. 치매는 어느 날 갑자기 오는 게 아니에요. 매일 밤 조금씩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시작되는 거예요. 뇌 속에 노폐물이 쌓이고 신경세포가 죽어가고 기억이 흐려지는 거죠. 하지만 희망이 있어요. 지금부터라도 바꾸면 돼요. 오늘 밤부터 9시에 잠자리에 드세요. 처음엔 잠이 안 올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며칠 지나면 몸이 적응해요. 일주일 정도 지나면 새벽에 덜 깨실 거예요. 2주 지나면 머리가 맑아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한 달 지나면 아, 나 예전으로 돌아왔구나 하는 걸 느끼실 거예요. 제가 만난 환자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선생님, 잠자는 시간이 인생을 바꾼다는 말이 가슴 깊이 와닿아요. 오늘부터는 나 자신을 돌보는 밤 시간 루틴을 꼭 만들어 볼게요. 선생님, 잘 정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랜 불면이 오늘 밤부터 잘 잘 것 같아요. 모두가 내 문제였다는 걸 알겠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잠도 타고나는 것 같다고요? 아니에요. 습관이에요. 제가 만난 78세 할머니는 1분 안에 잠드신대요. 10시 안에 꼭 주무시고 아침 5시 반에 일어나서 교회 가세요. 화장실 2, 3번 가시더라도 상관없이 누우면 꿀잠이래요. 이분도 처음부터 그러셨을까요? 아니에요. 오랜 시간 습관을 들이신 거예요. 여러분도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오늘 밤 9시 불 끄고 누우세요. 내일 아침 상쾌하게 일어나서 창문 열고 햇빛 쬐세요. 그리고 오늘 밤도 잘 잘 거야 하고 다짐하세요. 이게 반복되면 습관이 되고 습관이 되면 인생이 바뀌어요. 그 안에 분명히 다시 살아나는 나, 다시 연결되는 기억, 다시 찾아오는 웃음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낮이 달라지니까 삶이 다시 돌아올 거예요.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뇌를 살리는 첫 번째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새벽에 깨더라도 초조해하지 않고 조용히 다시 눈을 감으세요. 이 간단한 루틴들이 여러분의 뇌를 회복시키고 여러분의 인생을 부드럽게 되돌릴 거예요. 저는 30년 넘게 환자분들을 보면서 확신하게 됐어요. 우리 몸은 우리가 잘 돌봐주면 다시 건강해질 수 있다는 걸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중요한 건 어떻게 사느냐, 어떻게 몸을 관리하느냐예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오늘 밤을 바꾸고 여러분의 내일을 지켜주는 진짜 출발점이 되길 바라요. 밤 9시부터 11시 사이에 잠들 것. 이것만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뇌가, 여러분의 기억이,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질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잠을 잘 오게 하는 음식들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어떤 음식을 먹으면 멜라토닌이 잘 나오는지, 어떤 음식을 피해야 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여러분 모두 오늘 밤 꿀잠 주무시길 바래요. 건강하세요.